하나님 살아계심을 확실하게 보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하나님 말씀은 시편 십 장, 시편 시편입니다. 시편 시편 일 절로 십팔 절까지 교독하십시다. 시편 시편 일 절로 십팔 절. 제가 일 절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시험하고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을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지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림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들어 주옵소서. 가난한 자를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오늘은 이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음, 본시 시편 시편은 저자가 누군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 무명 작가가 이제 무명인데 어, 다윗이 칠십삼 편을 썼고 아삽이 열두 편, 고라 자손이 열한 편 등등 이렇게 특히 이제 다윗이 이 시편을 많이 썼는데 오늘 이 시편, 시편은 어, 저자가 없습니다. 불분명하고 이제 누가 지었는지 모르는데 이 시의 전체적인 관심을 보면 악한 자에 대한 일종의 고발이죠. 고발. 그리고 하나님이 반드시 악한 자를 징벌하신다는 분명한 고백입니다. 확신이고. 그래서 이 시의 구성을 보면 일 절로 십일 절까지는 악인들의 포악에 대한 탄식입니다. 탄식. 그리고 십이 절로 십팔 절은 악인에 대한 여호와의 응징을 간구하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시의 내용 중에 사 절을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예. 자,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상이 있다는 거예요. 사상. 그러니까 악인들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무시하는 겁니다. 예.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다고 믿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기가 행하는 그 일들을 감찰하시지 않는다. 우리가 이렇게 해도 하나님이 뭐 우리를 뭐 벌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렇게 부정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없으니까 무서울 게 있어요, 없어요? 무서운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행을 막 마음껏 저지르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이 무신론적인 이런 사상, 특별히 이 공산주의. 우리 대한민국은 이 공산주의에 대해서 촉각을 곤두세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바로 가까운 곳에 이 김정은 공산주의 독재 정권이 좀 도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호시탐탐 적화의 기회를 노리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 김정은 정권은 절대로 대한민국과 함께 갈 생각이 없습니다. 예, 반드시 적화돼야지, 적화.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자유민주주의로 통일돼 버리면 자기가 이제 죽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남한 정부를 뒤집어가지고 어, 인민민주주의로 바꿔버려야 됩니다. 공산주의로 바꿔버려야 돼.
그래서 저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뭐, 뭐 사상이나 무슨 이념이나 뭐 이런 걸 버리자 그렇게 얘기하는데 거기에 함정이 있는 겁니다. 그걸 다 버리고 공산주의로 통일하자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저들은 버려 안 버려? 자기들 안 버립니다. 절대로. 그리고 이 공산주의의 근본 원리는 뭐냐? 신이 없답니다. 신이 없어. 무신론입니다. 무신론. 예. 그래서 하나님 대신 자기들이 지상의 낙원을 건설할 수 있다고 믿는 거죠. 온갖 악행을 저지르면서도 결코 양심의 가책이나 부끄러움이나 뭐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고 믿기 때문에 두려워하지도 않아요. 어, 거기 그 정치범 수용소에서 이 생체 실험하는 거기에 참여했던 사람이 북한에서 이제 탈북해가지고 미국에 건너가서 거기서 이제 가, 자기가 봤던 경험했던 내용을 얘기한 것인데요. 예. 그 생체 실험할 때 이 독가스 실험을 한답니다. 독가스. 이걸 가지고 사람이 어떻게 죽어가는가를 보려고. 근데 이 유리관을 크게 만들어 가지고 이제 셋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 엄마, 넷이지. 아들, 딸 이렇게 넷을 넣는데요. 한 가족을. 그 정치범 수용소에 들어와 있으니까 이건 죽어도 되는 그런 종자들이지, 이제. 그러니까 거기다 놓고 유리관에 딱 넣어가지고 가스를 아빠한테 주는 가스, 엄마한테 주는 가스 다 다른 걸 집어넣어가지고, 예, 그 가스를 마시면서 죽어가는 모습을 관찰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실험을 한대요. 그러면 이 가족은 자기 엄마, 아빠, 자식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도 죽어가는 거예요. 얼마나 잔인합니까? 그런데 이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그렇게 자식, 가족을 갖다가 한 가족을 한 군데다 놓고 이렇게 보여주면서 죽게 하는 그것이 얼마나 잔인하고 정말 잘못된 일인가, 좀 양심의 가책이 되지 않았느냐 물어보니까 전혀 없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사상을 심어주기 때문에. 적대계층, 어, 조국의, 그러니까 걔들이 말하는 조국이죠. 어, 김정은 조국, 김일성 조국, 어, 거기에 배치되는, 거기에 그 해로운 자들은 그냥 다 죽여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당연하다는 거예요, 당연해. 그러니까 그렇게 고통스럽게 죽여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왜 그렇게 잔인하고 무서운 악독한 짓을 하고도 양심의 가책이 없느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상에는 하나님이 없어요. 그들은 오로지 세상 것을 추구하고 어느 정도의 그 성취를 이렇게 이루기도 합니다. 지금 김정은이 보세요. 삼 대 세습 독재 우상 정권이 잘 먹고 호의호식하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막 소유하고 자기들이 성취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 그런 것 때문에 그들은 더욱더 교만해가지고 기고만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 절 이하 십일 절까지 보면 이렇게 교만해진 악인들이 이 세상에서 활개치고 살아가는 모습을 열거하고 있어요. 그 모습은 이제 우리 성도들이 집에 가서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읽어봤잖아요. 그 내용을 보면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이제 십오 절 보겠습니다. 십오 절. 십오 절 보면 같이 읽습니다. 십오 절 시작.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저 악한 자들이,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상을 갖고 있는 자들이, 무신론자들이 어떻게 돼야겠어요? 무너져야 됩니다. 저들이 권력을 잡고 힘이 세지면 세상은 무지하게 비참해지는 거예요. 시인은 하나님께서 이 약한 자들에 대해서 도움의 손길을 펼칠 것을 세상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명백하게 하나님이 나타나 주실 것을 촉구하는 거예요. 악인의 팔을 꺾어버리세요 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저들이 무너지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명해 보여주시옵소서. 그런 거죠. 팔을 꺾는다고 하는 것은 상대방의 세력을 꺾어서 무력하게 만드는 거죠. 악인이 더 이상 악을 행하지 못하도록 하실 뿐 아니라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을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죠. 찾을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이 대한민국에서 악한 자들, 기생충들, 이 간첩들 뿌리를 뽑을 수 없을 때까지 뽑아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이거는 다윗의 기도예요. 아니죠. 저 시편의 기자의 기도예요. 성경에 있는 내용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알려주는 거예요. 가르쳐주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법도 배우는 겁니다. 예. 그래서 악인이 더 이상 악을 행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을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라고 간구함으로써 악인이 모든 죄를 보응하여 그 악인의 모든 죄를 하나님이 보응해서 멸망시켜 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러한 악인에 대한 저주의 기도는 개인적 감정에 의해서 분풀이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이거는 공적인 입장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 땅에 실현되기를 구하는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 내 개인적인 원한은 없죠. 사실 그 사람들한테 제가 무슨 원한이 있겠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러나 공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입장에서 보면 이건 정말로 존재해서는 안 되는 거죠. 예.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이 사상을 가진 자들은 단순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의 대적이 될 뿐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도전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 자리를 다 차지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누누이 알고 있고 많이 들어봤지만 북한의 체제는요, 완전히 성경의 체제와 똑같습니다. 걔들도 십계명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 보면 전부 다 하나님 자리에 김일성을 집어넣는 것뿐이다. 김일성 주체 사상은 결국 성경의 사상입니다. 성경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하나님을 모시듯이 그렇게 김일성을 섬기도록 만들어놨다 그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얼마나 참람한 일입니까 이게. 예? 예. 그래서 하나님께 도전하는 자들이죠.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의 실현을 훼방하는 사탄의 역사를 돕는 자들이 바로 저들이죠. 그러니까 저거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종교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십 대 종교 중 하나입니다. 김일성교. 그래서 교주가 아주 악독한 세력을 가지고 있죠. 무섭죠. 그래서 우리의 결론은 기도다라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에도 역대 이제 뭐 문익환 목사님 뭐니 해가지고 예, 뭐 박헌영이도 있고 뭐 하여튼 또 무슨 신영복이라는 사람도 있고 뭐 나름대로 박헌영은 물론 이제 공산주의자로 올라갔지만은 예, 뭐 신영복이나 문익환 목사나 이런 사람들은요 민주열사로 인정되고 말이에요. 어, 막 훈장도 받고 막 그럽니다. 그리고 옛날에 예, 해방 공간에서 어, 이 간첩으로 아니 그, 그 공산주의자로 아주 강력하게 활동했던 그런, 그래서 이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건국을 방해했던 사람들이 건국 훈장까지 다 받았습니다. 그 나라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아주 뒤틀렸어요, 굉장히. 그래서 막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무심하면 그냥 오 하다가 바로 김정은의 지배를 받게 돼요. 나라가 넘어가는 겁니다. 그 순식간이에요. 이제 조금 있다가 어, 그 캄보디아의 킬링필드에 대해서도 배울 건데, 문재인 대통령은요, 그 어, 캄보디아에 가가지고 어, 그 킬링필드 그, 그 참혹한 그런 상황에 대해서 하, 우리나라 뭐 베트남 전쟁 때 우리가 뭐 양민 학살했다고 해서 미안하다고 했다고 하잖아요. 사과한 사람이에요. 그 호치민은 존경하면서 호치민 더 수백만 명 죽인 거 봤죠? 예? 그때. 근데도 그 사람은 존경하고 우리 군인들이 학살한 것만 미안하다고 했던 사람인데, 캄보디아에 가가지고도요, 어, 이 말하자면 무질서한 어, 그 민란이나 폭동 같은 것들을 어, 나라를 어떻게 이렇게 질서와 체계를 잡았는지 그걸 배우고 싶다고 했어요. 배우고 싶다. 그게 뭐냐면요, 그 공산주의 혁명이 일어났어요. 거기서도 캄보디아에서. 그것도 예, 엄청난 하여튼 피바다를 이뤘습니다. 그, 그래서 이름을 뭐라 하면 킬링 필드라고 그래요. 킬링은 죽인다는 얘기잖아요. 킬링 필드가 그 캄보디아에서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몇십 년 전에 일어났던 일이에요. 그런 것들을 배워야겠다고 하는 이런 대통령을 우리가 모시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끔찍합니다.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말 하나님 앞에 백적 가운데 위기에 놓인 우리 대한민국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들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제가 요즘 이제 어떤 그 토론에 좀 참여를 했는데 자살하면 지옥 간다 뭐 이런 얘기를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것을 부정하고 반대하고 그것이 자살 예방에 효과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다가 어떻게 올렸냐면, 그럼 자살해도 지옥 안 간다. 그러면 자살을 많이 안 할까요? 자살 예방에 도움이 됩니까? 이렇게 질문을 던졌는데 요즘 지옥 얘기하고 막 그러면 싫어해요, 사람들이. 어떻게든지 그냥 다 좋게 좋게. 어. 그만큼 어, 세상이 많이 예, 교만해진 겁니다. 살만한 세상이 되고 하니까 인간들이 합리적으로 자기들의 성정에 맞게 자기 귀에 들릴 때 좀 어, 자기 귀가 간지럽다 그랬잖아요. 자기 귀에 듣기 좋은 그런 것들을 원하는 시대가 된 거죠. 하지만 우리는 이 무신론자들 그리고 이 음란한 문화를 퍼뜨리려고 하는 이 퀴어 축제하는 이자들, 이런 것들을 절대 이 대한민국이 용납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막아냄으로써 거룩한 사명을 다하는 거죠. 거룩한 나라를 지켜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귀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악인의 팔을 꺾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 우리를 만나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하나님의 그 마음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재앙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상을 가지고 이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사, 이 악한 무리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반드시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그들을 찾을 수 없을 때까지 찾아서 다 발본색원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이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뚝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 북한의 우리 동포들까지 자유민주주의로 다 흡수 통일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영광과 찬양 가운데서 아버지 이 민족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